아, 나 진짜 열받게 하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여기 와드도 아니었잖아, 나. 뒤져 그냥. 맞고 나서 바로 으아! 아! 뭐야 이거?
전진하겠다.
아, 씨발! 남자는 초장에 잡아야. 여자가 남자한테 대우를 받고 싶으면은 남자를 초장에 잡아놔야 돼. 남자는 여자가 길들이기 마련. 연애 초반 갑과 을이 누군지 정확하게 잡아놓고 시작해야지. 남자가 아쉽게 만들어야지. 여자가 아쉬우면 그거는 불행한 거야. 결론은 남자가 아쉬워하는 연애를 해야 좋다. 149kg에서 149.7. 어제 많이 안 먹은 것 같은데 몸무게를 보고 보니까 글이 좀 다른 것 같은데. 여자가 남자한테 대우를 받고 싶으면은 남자를 초장에 확 잡아놔야 돼. 초장에 찍어 먹었답니다. <laughs> 남자 초장에 찍어가지고 먹었답니다. 롤 합시다. 롤. 쉔이나 좀 해볼까? 쉔이 1tier더라고.
상대할 가치도 없고.
아오, 한 대, 두 대, 세 대. 하나, 둘, 셋. 아우, 이 새끼야. 어? 그러지 말아다오. 어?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Hey, hey, hey. 어! 어, 살았다. 아. Top 노플. Top 노플. 야야, 뭐야 이거? 엥? 노플이긴 해. 잡았다.
그리 가겠다.
오케이. 자연스럽게 미드를 커버. 야, 피즈 반응 보소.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블랑아 언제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씨발. 야, 꺼져. 어이, 터질 뻔했네 진짜. 쉔이 그렇죠 뭐. 파랑유미가 그렇죠 뭐. 아이 씨발 진짜. 이 개새끼야, 그만하라고 임마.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아니 근데 좋았다 이거는. 아니 좋았긴 했는데 서로 좀 얘기를 하고 하자고 내 말은. 아니 깜짝 놀랬잖아.
애매한데. 야, 그냥 빨리 탈게. 지렸다. 지렸어.
적을
으! 아! 아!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저기. 아오, 그냥. 글써 그냥. 조이가 무빙이 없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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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조심스럽게 나아가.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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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미친 거 아니야?
처치했습니다.
어? 이봐.
더블 킬.
아, 틀어. 답 끝. 진짜 끝이라는 거지. 아, 어쩔 수 없어. 이거 쉔의 숙명이야 이거는. 박상면식으로 가. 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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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내 마음을.
으아!
그리 가겠다.
으! 으아! 아! 아! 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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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개새끼! 따! 따! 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안정된 상태로
아! 캐리. 이래도 되냐 이거? 따! 따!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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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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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야야야. 아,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으면 안 되지. 으아!
나아가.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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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무시하고 계속 가. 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카이사, 카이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하나, 둘. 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야
아!
제압되었습니다.
좆됐네. 아니, 르블랑이 너무 이게 좀 후달리네 좀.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좋은데? 야, 와드 없어?
처치했습니다.
Ward. Ward ward ward.
소리 없이
아, 그냥 걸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이스 좀 볼까? 이거 봐야지, 이거 봐야지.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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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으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즉시 하겠다.
아, 진짜 너무 아쉬운데.
제대로 싸워볼까?
W 키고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없군.
욕먹어, 욕먹어. 그래. 계속 가, 계속 가. 하나는 깨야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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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적을
오케이. 야, 끝내겠네 이거. 자, 물용이니까 이건 또 뭐야?
상대할 가치도 없다.
야, 아 이게 너무 아쉬운데 진짜. 어?
논란의 여지가 없다.
야, 내가 계속 막아줄게. 내가 계속 막아줄게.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씨발 나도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와 보라고. 해봐 해봐 해봐. 이제야 이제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르블랑이 진짜 레전드인데 이거.
적 triple kill, double kill, 적 quadra kill.
야 개꿀 개꿀 개꿀. 이제야 살아라.
조심스럽게 나아가.
야 카이사만 봐. 카이사만. 카이사만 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하이티어의 맛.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잡고 하자. 잡고 잡고. 이제야.
마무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우 진짜 힘들다. 어? 이걸 이렇게 해야 돼? 쉽지 않네. 어? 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coughs> 아니 이제 르블랑은 좀 접자. 르블랑 세 판에 0퍼 KD 0.69 이 개새끼 이거. 접지는 말고 서포트 가자. 어?
상대할 가치도 없다.
아니 너무 아파 애니야. 별게 다 top으로 오네 진짜. 어? 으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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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심플하게 가 심플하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좋지. 근데 이건 거미 오기 전에 그냥 이미 쉔 딜로 그냥 애니가 죽어버렸는데. 아 끊어줘서 고마워. 끊어줘서 고마워. 어? 오히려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제드는 제드대로 살리고 top 라인전은 라인전대로 또 하고.
안정된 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게 말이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림자로부터
야 그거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아이 씨발 또 언제 죽었어? 하나 둘. 지금이니! 와 미쳤다 미쳤어 진짜. 아, 야 쟤도 온다. 일단 내가 안심시키고. 오케이. 궁 써 궁 써 궁 써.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싸. 아 힘들어. 얘 뭐하냐? 08초. 나 못가. 애니 애니 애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와 지렸다 진짜.
진영을 지탱하는
제압되었습니다.
와 심지어 안 타졌어 씨발.
적은 전장을
<laughs> 아니 좋아하면 안 되잖아. 왜 웃어 이 개새끼야. 웃지마. 지금 웃는 거예요? 웃으시면 안 되죠. 팀이 다 죽었는데 웃음이 나와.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아이고 마나도 없으면서 왜 오셨어요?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얘들아 미포 먹이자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가는 중 제드야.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봐 계속 가!
그래야지.
아 그냥 탈게 씨발. 야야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레전드. 와 내 궁 찍으면 다 죽네 근데. 씨발 이거 데스노트인가 이거?
논란의 여지가 없군.
아 그러니까 내가 제드한테 바로 탈걸 그냥. 아니 제드가 그렇게 확 녹을 줄 모르고. 어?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아 이건 진짜. 아 또 죽었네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니 근데 안 쓸 수가 없잖아요 진짜. 진짜 난가? 오 제라스 한 건 했는데. 어?
제압되었습니다.
쓰레기 주제 말이야. 어? 오 제라스. 야 궁 꼬라지 보소. 니가 사람이야 이 새끼야. 가자 가자 가자. 아 근데 이거 말고 리신. 아 리신 잡아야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진하겠다.
우린 그냥 가자. 어쩔 수 없다. 어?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가자. 1차 가.
목표 확인.
적이
잡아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잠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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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래. 그래. 아, 설마. 아, 아니 진짜 일부러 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자, 컨셉 거르고 진짜 쓰면 죽네.
알겠다.
아니 안 쓸 수 없잖아요. 덜 찍 쓰면 상대가 안 들어오고, 아니 뭐 안 쓸 수도 없고. 모르지 않냐. 리신 잡자. 걸긴 했는데
일은 체력에 비례하여
이거 때리면 죽는다. 때리면 죽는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정된 발걸음.
가자 가자 가자. 용. 으아! 좀 아닌 것 같은데. 지렸다. 이거
즉시 하겠다.
제드 궁, 제드 궁, 제드 궁, 제드 궁, 풀궁, 풀궁, 풀궁 해 그냥. 궁이 없네. 오케이. 내가 시야 가리. 이 새끼가 선 넘었어 임마. 대까이. 아 제발 미포야 무빙 좀 해. 무빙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슬로우 슬로우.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비볐다. 아니 이게 쉔이지. 이게 파랑유미지. 다음엔 누구 죽일 건가요? 하... 제라스? 제라스 슬슬 죽을 때 됐는데. 제라스 너 죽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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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니 애니. 아 안돼 안돼 안돼.
포탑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이거 오케이, 안 되는 걸로.
즉시 하겠다.
아! 아이 씨발 존나 잘 맞추네 미친. 아 존나 잘 맞추네. 아.
랄로님 다음 궁은 저격하는 놈들 부모님한테 쓰죠.
야 스틸만 해봐. 스틸만.
그림자로부터
스틸해. 스틸. 스틸해. 이건 리신을 내가. 아이고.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이 씨발아. 하나. 으, 나! 으!
으아!
논란의 여지가 없군.
살았나? 나 궁 10초. 누구 죽을래? 됐다 됐다 됐다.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무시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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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시해. 제라스 버려 제라스 버려. 아 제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바로는 안 죽었어요. 근데 아니 죽긴 했는데 좀 버텼어 그래도.
Double kill.
안정된 발걸음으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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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Triple kill.
아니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니 리신아 이걸 맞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넌 프로 해라 그냥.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진짜 레전드네. 유미 잘했어. 유미 잘못 없어. 유미 담배 피고 올게. 아니 뭐 이런 벌레 구간에서 이런 거래? 어? 아니 이런 구간에서 그런 걸 한다고? 너 그러다 간다 런들아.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너 가는 수가 있어. 내가 너 많이 보고 있다 지금. 어? 너 지금 얘기 많이 나와 이 새끼야.
그리 가겠다.
결국 이긴데 근데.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어? 뭐야? 아 씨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정신 못 차렸지? 어? 어휴 멍청한 새끼. 덩치가 아깝다 이 새끼야.
가치도
잡아 그냥. 네 반피요. 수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버려 그냥.
그리 가겠다.
아니 이게 게임 막 시야 심리전도 좀 하고 이득을 본 걸 바탕으로 이제 30 확률 이길 수 있는 가위바위보도 한 번씩 내고 게임이 그런 재미가 있는 건데.
우리의
아우 이 존노잼 저격 새끼 이거 그냥. 응?
그래야지.
뒤져 그냥. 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게 근데 좀 피해의식이 생기네. 이게 쉔 딜바 이즈리얼 그냥 순수 감탄, 그냥 순수 감탄인데 나도 모르게 니도 하든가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이게.
명예롭.
응?
쟤 뭐 저기가 있냐?
즉시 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예? 야, 트페 심리전 좋은데? 어? 야, 트페 이거 장난이 아니네.
안정된 발걸음으로
여기는 심리전이 없어요, 이 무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Q 먹이고 딱딱 딱.
학살 중입니다.
이 압도적인 무력 앞에서 심리전이 안 된다고.
다치도
어? 아, 나 진짜 열받게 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여기 와드도 아니었잖아, 쌍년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뒤져 그냥. 맞고 나서 바로 으아! 아! 뭐야 이거?
전진하겠다.
아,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 새끼 저격이네. 아, 미친 새끼. 아니, 이거 내 궁 쓰는 거 알고 있었네. 아, 이래서 저격이 안 된다니까. 니들 또 저격 달고 롤 해봐. 아니, 이게 정신병이 올 수밖에 없다니까. 제가 이상한 게 아니에요.
소리 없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둘,
더블 킬.
즉시 하겠다.
전설의 더블 킬.
으아! 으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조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그래, 미포야. 그래, 그래, 그래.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스포츠 어떻게 막을 건데? 그래, 어? 네 억울함 내가 반드시, 어? 이 억울함을 내가 반드시.
더블 킬.
오늘 게임 좀 잘 되네.
승리.
어? 쉽네. 뭐 그냥 쉽게 이겨보니까 좀 물리네. 롤 재미없다? 뭐 서포가도 캐리하고 top가도 캐리 재미없다?